꽝문가입니다. 역시나 봄에 제일 핫한 곳이죠. 와, 붕어가 옆에 갈 데가 있는데 엄청 비빕니다. 자, 이럴 때는 낚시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비비는 것 때문에 붕어들이 먹이에 관심이 없는 게 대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먹는 놈들은 또 밥만 좀 깔끔하게 빨았죠. 자, 이 빵 하나는 엄청 좋은 떡붕어가 나옵니다. 음. 자, 히트.
먹었다.
자, 다시 한번 먹고 나왔습니다.
먹고 나와야지.
이 가끔씩 먹는 놈이 있기는 있습니다.
어. 어.
근데 들어와 있는, 들어와서 비비는 붕어에 비해서 사이즈는 한참 작습니다.
소용이네.
비비는 붕어는 거의 사자급이 비비고 있는데, 지금 걸려 나오는 거는 삼십오를 넘기지 않습니다. 삼십 초중반밖에 안 됩니다. 히트. 참 어렵게 어렵게 고기가 나옵니다.
포장 타, 포장.
자, 지난주 했던 그 자리에 낚시하는 사람이 빠져가지고 제가 그 자리로 옮겼습니다. 이 자리는 역시나 아침에 잘 나왔습니다. 자, 지금도 여울이 살짝 치고 있는데 입질이 들어오네요. 옮기고 나서 지금 짧은 시간 안에 고기 잡고 있습니다. 자, 쌍거리를 성공했습니다.
둘씩 나오네, 둘씩. 둘씩.
지금 바람 때문에 유속이 느껴가지고 슬로프를 다소 많이 줬습니다. 그랬더니 입질이 올라오네요. 자, 지금도 또 들어올리죠. 네? 이렇게 나오면 대개로 떡인 경우가 좀 있습니다.
아이고, 시떡인데 빠졌다.
아이고, 떡붕어 빠졌습니다.
아우.
아, 사이즈도 컸는데 아까워 죽겠습니다. 자, 다시 히트.
이것도 떡붕어다.
아, 떡붕어를 놓쳤다? 뭐 다시 잡으면 됩니다. 근데 다시 잡은 게 아까 놓친 것보다 한참 작습니다.
붕어 크게 먹었지.
놓친 건 거의 삼십 후반에서 살짝까지 놀려보면 했을 텐데 얘는 삼십 중반에 못 미치네요. 여기에서 끼를 푹 가져갑니다. 역시 엄청난 파워를 보여주고 있죠.
안착되니까 쪽 빨고 들어가, 쪽 빨고 들어가. 어. 이번엔 토종.
또 토종붕어 한 마리가 나와.
후 주거니 받거니 시작이.
아, 지금 붕어가 개체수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강풍이 불고 파도 치고 유독 심해도 잘 나옵니다. 아, 이어폰을 끼시면 바람 소리를 좀 선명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야, 아, 지금은 폭발적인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냥 꾸준합니다, 그냥. 자, 그냥 좋죠. 자, 이날 또 실컷 손맛 받고 다음날에 역시나 재밌게 놀았습니다. 이제 봄낚시가 이제 끝났갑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